자, 칠 다시 일. 복습을 해.
예.
복습을 하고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댓글 달고.
어, 댓글에 어, 다 복습했습니다. 다 달고, 그리고 일단 문제 푸는 거나 이런 것들에서 이런 것들, 그러니까 크게 두 가지지. 하나는 해석을 적으면서 그 해석 연습을 하고, 두 번째로는 이 단어들을 외워서 시험 보고 그 시험 본 흔적을 톡으로 보내고, 이렇게 해서 복습을 하라고. 어. 자, 여기서 배울 거는 이제 형용사. 자, 일단 형용사는 뭐다? 형용사는 뭐다? 우리말로 형용사다 그러면은 우리말로 이제 뭐뭐한이나 아니면 뭐 니은 이렇게 끝나는 거야. 깨끗한, 즐거운 할 적에 뭘로 끝나?
니은.
그지? 그런 말들이야. 그래서 주로 성질이나 상태나 모습이나 이런 걸 나타내는 거야. 뭐 깨끗한, 즐거운, 기쁜, 뭐 큰, 작은 이런 것들이 형용사야. 그 말 자체 가지고 완벽하나 완벽하지 않나?
못해요.
완벽하지 못하지. 그래서 보통 뭐 깨끗한 이렇게 했다 그러면 뒤에 뭐, 뭐 큰, 깨끗한 이런다면 뒤에 뭘 하나 꾸며줄 것 같단 말이야. 뭘 꾸며줄까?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뭐 깨끗한 종이, 뭐 큰 형님 이렇게, 그지? 명사를. 또는 앞에 이렇게 비동사를 써가지고, 비동사가 뭐지?
보세요.
어,
R.
그렇지. 뭐 이다, 뭐 있다 이런 뜻이 되는 뭐 M R E G 이런 거야. 그래서 비동사가 있으면 비동사 뒤에다가 이런 형용사를 쓰는 거야. 이런 형용사를 써가지고 이거는 뭐 이다고 이건 뭐 한이니까 뭐 하다, 뭐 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큰을 쓰면 크다, 깨끗한을 쓰면 깨끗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형용사라는 거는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하고 있으면 돼. 이렇게 비동사 뒤에서 써서 형용사를 써서 이게 보어 역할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쓸 적에는 이거는 얘가 보어 역할을 해주는 거고, 얘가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니까 이거는 뭘 해주는 거냐면은 명사 수식해주는 거고. 이럴 때 형용사를 쓰는 거야. 두 가지, 그지? 아, 형용사는 이런 때 쓰는구나. 비동사 뒤에 명사 수식할 때 이렇게. 자, 그래서 그런 형용사들은 주로 이런 걸로 끝나. 끝 단어가 이런 것들로 끝나는 것들이 형용사의 공통적인 특징들이야.
자, 이거는 뭘로 끝났어? Expensive, 비싼 형용사지. 뭘로 끝났어? 이걸로 끝났지? 그래서 이런 거는 형용사들이 많다는 거야. 자, 여기 일단 여기서 형용사들만 한번 쫙 봐보자. 자, 이런 것들이야. Comfortable, careful. 이런 것들은 노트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서 단어 시험을 봐서 외우라고. 시험 한번 잘 치려고 외우는 거 아니고, 대학교 가려고 외우는 게 아니고, 평생 평생 써먹기 위해서 그냥 밑작업으로 공부를 하는 거야. Comfortable, careful, meaningless, attractive, imaginary, natural, wooden, dangerous. 이렇게 읽어. 읽을 줄도 알아야 돼. 그래야 엘씨 점수 나오지. 자, 이런 게 형용사야. 그러면은 그것은 편안하다 이러려고 그래. 그럼 어떻게 쓰면 될까? 그것은 편안하다.
편하다.
어, it
It is
is comfortable 이렇게 하면 돼. 어, 우리는 매력적이다 그러면
it we are
we are attractive. 이렇게. 그는 매력적인 brother다 그래 보자. 이 꾸며주는 거야. He is an attractive brother. 오케이? 이렇게 쓰는 거야. 자, 그래서 이런 말들이 형용사다. 보면 어, 이렇게 expensive goods, goods는 이제 물건 같은 거지. 비싼 물건들은 명사 꾸며지. Should be handled, 다루, 다뤄줘야 된다. With care, 조심스럽게. 이렇게. 여기 해석이 있지? 이렇게 해석 쓰지 말고 내가 지금 어떻게 해석했었어? 비싼 제품들은 다뤄줘야 된다. 조심스럽게. 이렇게. 밑에다가 영상 보고 하면서 쓰라고. 공부하라고. 복습. 오케이? 응. 그래가지고 다음 시간에 오면 제발 내가 그 새 종이를 주었을 때 자, 이거 해석해봐 하면은 이거 쳐다보지 말고 아, 공부 못했는데 하지 말고 뭐 기능사 공부한다고 시간이 없었는데 하지 말고 딱 뭐 조심스럽게 이렇게 할 수 있을 정도로 해오면은 좋겠다 하는 거지. 뭐 바뀌겠나 마나 그렇게 해오면 좋겠다는 거야. 음. 자, 그래서 형용사들 받고 그래서 아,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게 형용사구나. 저럴 때 봤어. 자, 두 번째로는 I need a durable product. 이건 내구성 있는 제품이 필요하다. 이것도 명사 꾸며주지. 그 다음에 이거 보자. A recent study. 최근의 연구. 명사 꾸며주니까 형용사 쓰는 거야. 자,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가 좀 다르지? Recent study, durable product 했는데 얘는 좀 뭐가 달라?
이거는 something durable 이렇게 되지. 뭐가 달라?
앞에.
그렇지. 앞뒤가 바뀌었지. 그래서 주로 이렇게 thing, body 이런 것들 붙은 거 있지? 뭐 something, anything, anybody, somebody 이런 말 붙은 거는 앞에서 형용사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준다?
앞에서.
보고 말해봐.
뒤.
뒤에서 꾸며주는 거야, 얘네들은. Durable something이 아니라 something durable 이렇게 된다고. 오케이? 음. 자, 그래서 꾸며주는 거 봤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the product is defective. 제품은 이건 결함이 있느냐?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결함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비동사까지. 이렇게 비동사 뒤 형용사 쓰는 거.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요거를 조금 따로 빼면은 주어 이렇게 비동사 쓰고 형용사 쓰면은 뭐뭐뭐 하다 이런 말이야. 이게 이제 보어 자리가 되는 거거든. 뭐뭐 하다 이렇게. 자, 또 하나가 있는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것처럼 그는 found 알아냈다. 그 제품이 가치 없느냐. 가치가 없다는 것을 알아냈다 이 말이지. 자, 저건 어떻게 쓰냐면 주어, 뭐 했다, 동사, 그리고 여기다 목적어 쓰거든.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또 형용사를 쓰게 돼. 왜냐하면 이게 보어 자리거든. 그래서 뭐가 뭐 하다 이렇게 해석되면 형용사를 쓸 수 있는 거야. 뭐가 뭐하다 이럴 때는. 이것도 제품이 가치 없다라는 걸 알았다 이렇게 되지. 그래서 여기는 형용사를 써야 돼. 부사를 쓰면 안 된다고. 자, 저런 식으로 어, 지금 형용사를 쓰는 것들을 크게 보면 세 가지를 배웠어. 명사 꾸며줄 때, 보어로 쓰일 때인데 이렇게 주어에 대한 비동사 다음에 보어, 목적어 다음에 보어 이렇게 해서 크게 보면 두 가지, 작게 보면 세 가지가 되겠네. 그 다음에 회사는 appointed, 인, 지명했다. 미스터 킴을 매니저로. 그래서 명사도 돼. 형용사도 되지만 이렇게 명사 써도 돼. 매니저로 그랬어. 매니저는 만들었다. 그 과정을 간단하게. 그 과정이 간단하다. 말이 돼, 안 돼?
맞아요.
맞지? 그러면 여긴 형용사 쓴다고. 이거, 이거, 이 형식이야. 뭐는 뭐 했다, 뭐가 뭐 하도록 할 때에 이게 주어 동사처럼 뭐가 뭐 하다 이렇게 될 때는 형용사를 써야 된다. 부사가 안 되고. 자, 이렇게 해서 보고. 이제 문제를 보면은 첫 번째, 의자인데 그럼 뭐야? 편안한 의자. 명사 꾸며줘야겠지. 그럼 뭐 쓸까?
Able.
이거지. Comfortable chairs. 도와준다. 직원이 유지하도록 적절한 자세를. 새로운 theater 극장은 시월 오일까지는 기능을 할 것이다. 기능을 발휘할 것이다. 이 말이지. 자, 비동사 다음에 뭘 써주면 되지?
Functional.
여러 가지 쓸 수 있는데 형용사를 쓰면 뭐 하다니까 기능적인, 기능적이다, 기능을 발휘하다 이렇게 돼서 뒤에 거 되는 거야. 자, 가르시아 씨는 didn't do anything. 아무것도 안 했다야.
특별한 아무것도 안 했다지. 자, 뭐야? 이런 것도 대명사거든. 명사든 대명사든 꾸며주면 형용사 써야 돼. 요걸 쓰는 거야. 최근에 drop, 하락이야. 주식시장의 하락은 만들었다. 그러니까 얘는 만들었다. 뭐가 뭐 하도록 이렇게 되지. 그럼 뭐가 뭐 하다 말이 되지. 그러면 뒤에는 뭘 쓴다? 뭐가 뭐 하다 이렇게 돼서 뭐가 뭐 하다 이렇게 해서 뭐가 뭐 하다 이렇게 말이 되면은 이 자리에 형용사 쓰는 거야. 그래서 답은 cautious 이렇게 된 거야. 투자가 투자자들이 조심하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고객은 자, 비동사 다음에 과거분사 쓰면은 뭐더라? 되다, 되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그럼 뭐야? 감명 주다니까 이건 뭐야? 감동
주.
되다, 받다. 그래서 감동을 받았다. 고객은 감동을 받았다. 밀러 씨의 뭐 생각에 이렇게 되네. 어, 생각이라는 명사를 꾸며줘야 되니까 창조적인 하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형용사 써야겠네. 어디 있다? 얘가 되는 거야. Creative ideas, 창조적인 생각에. 이건 티비 광고야. 공격적인 마케팅 기술, 그 뭐랄까, 어, 뭐 어떤 속임수, 기술, 책략 이런 뜻이야. 얘는 공격적인 마케팅 기술로 자브락은 quite는 매우야. 매우 뭐, 어, 비동사지. 그럼 뭐가 있어야 돼? 형용사가 있어야겠지. 그러면 뭐 하다 이렇게 돼야 되잖아. 얘는 부사야. 형용사를 꾸며주는 건 부사를 쓰는 거야. 그래서 뭐 매우 뭐 하다, 성공적이다 이런 말 오겠네. 그럼 성공적인 형용사가 음, 성공적이었다. 뭐 이렇게 최신 랩탑을 파는데. 그 다음에 겨울 동안 Transport Authorities, 교통당국은 생각한다. 이것이 이거라고. 어, 이것도 뭐야? 미끄러운 형용사 명사 꾸며주네. 미끄러운 도로가 매우 뭐 할 거라고 생각한다? 위험할 거라고 되지. 어, 그러면은 뭐는 위험한, 뭐는 뭐하다 말이 되니까, 뭐는 뭐하다 말이 되니까 형용사 써야 돼. 어느 거다? dangerous야. very는 dangerous를 꾸며주는 부사를 쓴 거고. 교육 프로그램은 커뮤니티 센터에서의 교육 프로그램은 자, 이거 한번 배웠는데 기억나나? have pp 하면 뭐였지?
현재.
현재까지 뭐? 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뭐야?
Have의 과거 완료를 썼잖아. 그러니까 가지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have, 이건 뜻이 없는 거야. have had니까 가져왔다 이런 말이 되는 건데 숙어로 have impact on 하면 영향을 미치다 이런 말이야. 그래서 교육 프로그램은 어 뭐야, 이로운 형용사야. 그럼 뒤에는 뭘 써야 돼? 이로운 형용사 꾸며주는 거니까 명사를 찾아야 되지. 이게 명사야. 어, 이로운 영향을 주민들에게 미쳐왔다. 그래서 명사 이렇게 선택하면 돼. 오케이?